이십오 년 칠월 첫째 주 띠별 주간 운세. 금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돈복 가득 받아가세요. 말띠. 이번 주는 기회와 장애물이 동시에 들어오는 복합적인 흐름입니다. 특히 월요일과 주말엔 화기가 강하게 작용하므로 추진력이 매우 좋습니다. 다만 수목에는 예기치 않은 말다툼이나 스트레스에 유의해야 합니다. 당신의 순발력이 복과 실수를 가르는 갈림길이 됩니다. 양띠. 이번 주는 한 걸음 천천히 그리고 정확히 움직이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생각보다 결과가 늦게 나올 수 있으니 초조해하지 말고 과정에 집중하세요. 주말로 갈수록 감정운과 인간관계가 회복되며 편안함이 찾아옵니다. 기다림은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복을 여는 준비입니다. 원숭이띠. 이번 주는 눈치와 센스를 발휘하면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한 주입니다. 수요일부터 금요일 사이에 예상치 못한 기회가 들어오거나 중요한 연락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주말엔 가벼운 모임이나 외출 속에서 운의 실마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느슨한 일상 속의 기회는 위장되어 다가옵니다. 닭띠. 말보다 행동, 생각보다 결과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중반까지는 실수 없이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며 숫자 서류 관련 실수에 주의하세요. 주말에는 금전적인 기회나 소소한 횡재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조용히 성과를 쌓아 올리는 당신에게 주목이 쏠리는 한 주입니다. 개띠. 감정이 앞서기 쉬운 시기지만 마음을 단단히 붙잡으면 흐름은 당신 쪽입니다. 이번 주는 스스로를 믿고 결정한 일에 후회를 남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말에는 나를 도와줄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니 대화를 열어보세요. 결정에 확신을 가질수록 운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돼지띠. 이번 주는 초반에 감정 소모가 많지만 후반엔 금전운과 인연운이 활짝 열립니다. 조금만 참으면 분위기는 바뀌고 흐름도 당신에게 유리하게 돌아섭니다. 오일과 육일엔 귀중한 연락이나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고요한 순간 뒤엔 반드시 반전이 옵니다.